기존 유형과 최근 유형은요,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수능에 나오는 유형들을 항상 사용을 하셨어요. 이런 건데 부평 유형을 한번 보시면요, 최근 저희가 한 오 년 동안 보니까 이런 식이에요. 제가 다 오픈해서 말씀드릴게요. 두 지문을, 그러니까 지피티가 나오면서 좀 더 변화가 되는 건데 지문이 두 개가 있어요. 이 두 지문을 합쳐요. 그래서 완전 다른 지문으로 만들 때도 있어요. 두 번째, 본 지문을 요약하고, 그러니까 지문이 있어요. 이걸 요약을 했어요. 이 요약본인데 이 요약본을 맥락을 바꿔버려요. A는 원래 좋다였는데 A가 안 좋다로 바꿔버려요. 그러면 중학교에 매몰된 학생들은 지문만 대충 보고 답 찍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실수가 되게 많이 나오는 거고, 그리고 어, 보기, 그러니까 보기라는 건 일, 이, 삼, 사, 오 번 있는 선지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보기의 뜻, 한글 뜻을 되게 애매하게 바꿔요. 예, 하늘은 파랗다, 하늘은 청명하다, 하늘은 맑고 막, 막 이런 게 비슷하게 바꿔가지고 한글을 되게 헷갈리게 하는 많은 것도 되게 많고요. 보기를 엄청나게 <laughs> 길게 만들어요. 보기 해석하는 것만 해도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게도 만듭니다. 요런 느낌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제 고등학교 가볼게요. 십삼 번이요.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것을 찾는 거예요. 다시 요 왼쪽 게요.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거를 찾는 문제라고요. 이게 뭐 독해인지, 그죠? 어법인지 레벨 차이 보이세요? 그리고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이라는 걸 봤을 때 일 번 미래는 다양한 관점에서 해석될 수 있다. 이 번 과거는 미래에 대한 우리의 관점에 의해. 삼 번 과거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미래의 성공을 보장한다. 되게 헷갈리죠? 국어가 헷갈려서 틀리는 케이스도 되게 많습니다. 네, 그래서 맥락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단순 암기는 이제 조금 끝나는 시대지 않을까라는 싶은 생각. 하지만 그렇다고 암기를 안 하는 게 기본적인 암기는 필요합니다. 단어도 외워야 되고 이게 필요합니다. 그리고 진짜 영어 실력을 조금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, 맥락 파악이 굉장히 중요해요. 맥락을 파악할 수 있는 게 진짜, 맥락을 파악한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요. 쭉 읽어보세요. 그래서 철수가 착해, 나빠 이런 걸 안다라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끝과, 그러니까 처음과 끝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맥락을 본다라는 겁니다. 문해력이 좋은 거랑 비슷하게 한데 조금 달라요. 그리고 속도가 진짜 중요해요. 예전에 비해서 타임 어택이라는 문제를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 속도가, 그러니까 시간 안에 못 푸는 학생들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늘었어요. 이유는 뭘까요? 글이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. 네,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유형을 접근하는 건 저희가 다 저희가 할 건데 어, 지피티가 나오고부터는 유형이 되게 많이 다양해졌어요. 네, 선생님들도 어디서 내는지 모르실걸요? 선생님을 뭐라고 하는 거가 아니라 세상이 그렇게 바뀐다, 바뀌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